와, 요새 날씨가 왜 이래요? 너무 선선하다. 가을 같아. 언제까지 이렇게 시원할 거지? 왜? 응. 기다려. 알았어. 응. 자, 봐봐. 7월 14일 월요일 일하겠습니다.
이거 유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다 보면
있는 건 약간 그래. 응. 이거 먹으면 꽁다리 이거. 경찰 전면퇴직했더니. 나 퇴근해야 돼. 어디 가서 친구라도 좀 만나. 응? 알았지? 알았어? 앉아.
차 남성과 그의 여동생이 타고 있었는데요.
기다려.
조수석에 타고 있던 여동생 사망보험금 수익자가 여동생의 남편이었는데 살아나온 채 오빠로 변경된 점이 밝혀졌습니다. 그리고 이 사고가 단순 사고가 아니라는.
또 떨어뜨려.
막 하나에 1,000원밖에 안 하고 삼계탕은 엄청 많아 토핑이.
안녕하세요.
혹시 아침에 온 거 이거야?
오늘은 7월 18일 금요일 출근길입니다. 제주도는 비가 안 왔어요. 다른 곳은 비가 와서 좀 큰일 났던데 여기는 비가 안 왔어요. 여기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살짝 더웠어요. 많이 더운 것도 아니에요. 살짝 더웠어요. 싫어. 누구네 집이다. 오, 됐어. 와, 비 오는 날 재밌다. 호박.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오지? 귀엽다, 호박. 담벼락에 호박.
미집인지. 잘했네. 오늘 금요일 퇴근하는데 비가 억수 쏟아집니다. 이제야. 어제 그제 육지에서 비 많이 와가지고 난리인데, 그죠? 제주도는 오늘 오후에 비 오기 시작하더니 한 3시부터 와, 장마처럼 와요. 비 오는 날 오랜만에 걸어봅니다. 차를 멀리 세웠어. 이 동네는 포도나무가 많네. 이것도 포도나무인데? 다 왔습니다. 좀 더 걷고 싶다. 끝. 퇴근해요. 오늘은 금요일 신나게 집으로 출발. 비 오는 날, 아우, 집에 가고 싶다. 빨리. 집에 왔어요. 금요일 저녁 안전운전하고 왔습니다.